편하거나 그 흡수가 잘 되는, 땀 흡수 잘 되는.
아무래도 등치가 있으니까 네, 좀 편안한 옷, 좀 넉넉한 옷.
제 의견이 많이 반영됐는데요. 그냥 편한 옷, <laughs> 고무줄 바지 이런 거 입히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남방을 한번 몇 번 입혀봤는데 싫어하더라고요. 불편한 거죠. 단추 막 채워야 되고 하니까 그냥 이제 캐주얼한 티셔츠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여성이랑 그 치마를 입히고 싶어도 자세라든가 이런 게 그냥 이렇게 막 벌리고 앉고 하니까 치마를 못 입히겠더라고.
저요? 저는 맨날 일복만 입겠죠. <laughs> 없어요, 치마 자체가. 저는 빨리빨리 뭐 해야 되니까. 얘도 검사도 해야 되지, 출퇴근도 해야 되지, 뭐 여러 가지로.
아무래도 아들 데리고 다니다 보니까 편한 거, 티셔츠나 바지 편한 거. 막 예전에는 뭐 꾸미고 다녔는데 이제는 꾸미는 것도.
편하게. 저도 왜냐하면 가람이가 어디로 튈지 몰라가지고 항상 우리 가람이 돌보기에 아주 최적화된 옷을 주로 입는 것 같아요. 선생님들이 다 뭐 조그만한 그 미니백을 다 이렇게 메고 다니니까 그 비슷한 걸 하도 장난감을 주머니에 가득 채우고 다녀가지고 제가 미니백을 하나 사줬더니 이제 자기도 뭔가 그 거기에 뭔가 담는 게 뿌듯했는지 거기다 이렇게 담고 다니는 걸 좋아하고.
얘가 이제 그걸 하면서 모자를 맞는 걸 가서 알아보니까는 이렇게 맞는 게 없어요. 사이즈가 맞는 게 없고, 이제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다가 거기 동대문에 가면 천을 끊는 데가 있고 또 미싱으로 박아주는 그런 데가 있어요. 그것도 자주 누가 하는 게 아니니까 좀 어렵게 했어요. 두꺼워가지고 바늘을 막 부러뜨렸대요.
찢어지는 옷, 빵꾸나는 옷 그런 게 유행이잖아요. 그런 걸 이제 막 사줘요. 이뻐서 이제 아, 요즘 유행이는 옷을 사주잖아요. 그러면 그게 이제 고장난 건 줄 알고 버려야 되는 줄 알고 자기가 짜게 거기를 손가락 딱 가서 골라요, 제가. 빵꾸 안 난 걸로. 이제 그게 이제 에피소드인 것 같아요.
누나 옷을 굳이 그냥 입겠다고 해서 <laughs> 누나 옷에 캐릭터가 있었거든요. 근데 한번 입혔거든요. 정말 작았어요.
그랬더니 나중에 이게 불편하니까 벗자고 그러더라고요. 완전히 티가 왜 작잖아요. 누나는 작으니까 이게 좀 웃기기도 했죠. 누나도 같이 한참 웃었으니까.
어렸을 때부터 집착을 했어요. 옷을. 잠바 하나를 샀는데 그거를 입고 싶은데 절대 못 입게 하고 개놔야 돼요. 그 옷을. 놓은 게 그대로 있어요. 10년이 넘 벌써 10년이 뭐 한 15년 된 옷이 그대로 있거든요. 절대 그걸 못 만지게 해요.